꾸미를 부르셔서 약속을 이루어 가셨어요. 따뜻한 봄날, 쏙 새싹이 나왔어요.
아, 아, 잘 잤다. 응? 어, 여기가 어디지?
꿈이야, 꿈이야.
누구세요?
나는 하나님이란다.
하나님이요?
그래, 너를 만든 하나님이란다.
우와, 정말요? 하나님, 저 좀 보세요. 응? 땅속에 있을 때는 작은 씨앗이었는데 이렇게 변했어요.
잘했다. 꿈이야, 앞으로도 이렇게 잘 자라주렴. 너를 통해 꼭 이루어야 할 약속이 있거든.
어떤 약속이요?
너를 통해 많은 사람들을 구원할 거란다.
우와, 저를 통해서요? 어, <laughs> 네, 네. 하나님, 크고 멋진 새싹이 될게요.
고맙다. 사랑한다, 꿈이야.
사랑해요, 하나님.
쨍쨍 해가 뜨거운 어느 여름날이었어요.
아, 더워. 물이 어디 있을까? 어? 여기? 여기? 짝짝, 뭘 찾고 있니? 음, 물을 찾고 있는데 보이지 않아. 어머, 너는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물을 마시려면 뿌리를 깊게 내려야지. 뿌리? 응? 난 한 번도 그렇게 해본 적이 없는걸. 뭐? 한번 해봐. 해본 적이 없다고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래, 하나님과 약속했으니 해볼 테야. 으라차차, 으라차차!
쭉! 물과 양분을 듬뿍 먹은 꾸미의 뿌리가 깊어졌어요. 우와! 꾸미의 몸이 쑥 자라났네요. 꾸미는 폴립이 되었어요.
주룩주룩 큰 비와 바람이 부는 어느 날이었어요.
어, 따가! 아, 어, 이걸 어떻게 피하지? 어, 비 싫어, 바람 싫어.
개굴, 개굴. 우와, 너도 나처럼 비를 좋아하는구나. 나랑 같이 춤추자. 개굴, 개굴, 개굴.
음, 아니야. 난 가만히 있고 싶은데 바람 때문에 흔들리는 거야. 어지럽기만 한 걸.
아? 그래? 저런, 안타깝구나. 오랜만에 같이 춤추나 했더니. 개굴. 그럼 난 이만 가볼게. 안녕.
어, 개구리야, 어, 가지 말고 나 좀 도와줘.
어?
난 튼튼하게 자라기로 하나님과 약속했단 말이야. 어, 이러다가는 몸이 잘려나갈 것 같아. 어, 무서워.
개굴, 개굴, 개굴. 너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개굴. 넌 지금 튼튼해지고 있는 거야, 개굴.
뭐? 내가 튼튼해지고 있다고?
그럼 비도 맞고 바람에 흔들리기도 해야 강해지는 거야, 개굴.
하지만 무서운 걸.
무서워? 아, 그렇다면 그건 내가 도와주지, 개굴.
정말?
어, 비 오는 날 노래하는 게 내 전문이거든. 노래를 부르면 무서움이 사라질 거야, 개굴. 날 따라 해봐. 개굴, 개굴, 개굴이 노래를 한다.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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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를 한다.
쭉! 비와 바람을 견뎌낸 꾸미의 뿌리가 더욱더 깊어졌어요. 우와! 꾸미의 몸도 쑥 자라났네요. 꾸미는 나무가 되었어요. 시간이 흐르자 꾸미는 잎이 풍성한 나무가 되었어요.
어? 못 보던 나무네. <laughs> 여기서 쉬었다 가야겠다. 참새야. 어머, 어, 깜짝이야. 너 누구니? 나야, 나. 꾸미. 꾸미? 어, 그 조그맣던 새싹 꾸미? 어머, 어, 꾸미야! <laughs> 너 멋진 나무가 되었구나. 음, 나 이렇게 튼튼한 나무가 되었어. 이제 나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 어? 어, 사람이 온다. 잠깐, 이따가 다시 만나.
어, 어, <laughs> 아이, 이 정도면 되겠는데? 자, 자,
어?
자,
어? 어, 이 사람이 지금 뭐 하는 거지?
이제 목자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면 지팡이가 필요할 거야. 자, 나무야, 잘 부탁한다.
어? 어, 안 돼요. 안 돼. 아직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았는거려. 저를 데려가면 안 돼요. 안 돼. 아!
자, 됐다. 자, 가자. 아유, 피곤하다. 오늘은 이만 자야겠어. <clears throat>
하나님, 저는 정말 노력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멋진 나무가 되고 싶었는데,
꿈이야, 나의 약속은 변함없단다. 나는 너를 통해 약속을 이루어갈 거란다.
하지만 저는 보잘것없는 지팡이가 되어버린 거려.
잊지 마라, 꿈이야. 나는 너를 통해 약속을 이루어갈 거란다.
하루, 이틀, 사흘. 오랜 시간이 흘렀어요. 꾸미는 목자와 함께 광야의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양들을 돌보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에? 아, 저, 저게 뭐지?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왜 나무가 타지 않는 걸까? 그래, 가서 자세히 살펴봐야겠다. <clears throat> 모세야, 모세야, 나는 너의 하나님이란다. 아유, 하나님! 이제 나는 너의 조상들에게 했던 약속을 지키려고 한다. 이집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것이다. 그들에게 이 지팡이를 보여주어라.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구하시는 건가요?
그래, 꿈이야. 이제 때가 되었단다. 자, 함께 가거라. 네가 해야 할 일이 많단다.
제가요? 하나님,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그럼 이제 너는 그냥 지팡이가 아니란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자, 하나님, 이 지팡이를 들고 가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지팡이를 보여주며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려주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겠습니다. 자, 자, 음.
모세와 꾸미에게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작고 어린 꾸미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셨어요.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하나님께서 꾸미를 부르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어린이로 불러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세요. 꾸미처럼 무럭무럭 튼튼하게 자라는 어린이가 되길 바라요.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해요. 안녕!